자, 오늘은 뭐냐?
어딨다? 좋아요.
저희 안 앉을까요?
눌러주세요.
<laughs> 눌러주세요. 자, 아이스크림.
네. 아이크림.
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.
어?
어때?
아빠, 이거 과자인데?
어? 오, 아이스크림. 미니 아이스크림이지?
아빠, 딸기 아이스크림 알아?
딸기도 있고 포도도 있고 뭐 그렇게 있네.
네.
박스는 이렇게
과자는 이렇게 한 거야.
이렇게 어, 그렇게 하는 거지. 아이고 잘해요.
응?
아이스크림 크기는 이만큼.
오.
저기 뭐 <laughs> 요만큼.
음.
미니에 완전 미니.
저도 아까 이모가 줬어.
이모가, 아, 이거 아빠가 산 건가?
아빠가 참아.
음,
이게 배 타는데 이거 포도 맛이 있잖아.
음,
나 딸기 아이스크림 먹고 해.
어, 어, 이건 그럼 아빠 먹어?
응.
그래? 진짜. <laughs> 이, 딱, 하, 아, 한 입 다 들어갔다.
응.
어, 들고 있어, 아빠 깔 테니까.
응.
음, 그리고 이게 초콜릿 같은데 이게 딸기야.
그 딸기.
어, 딸기.
어, 초콜릿 딸기가 있어.
음, 서우는 이거 안 먹기가?
잠깐만. 뭐?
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먹을 거야?
어, 자, 그럼 이거 서윤이 먹고, 이건 아빠 먹고.
어.
음, 어, 이런 거이다. 그러면,
응.
어,
<laughs>
그냥 맛있어?
맞아. 아빠도 왔다?
아빠? 음, 아빠도 맛있어.
응.
응? 어른들은, 야, 한 입이면 없어지지? 아빠 한 입에 다 먹을까?
응. 한 입에 다 먹어.
야.
아빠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 내 거야.
어? 다시 나타났다. 다시 먹어?
아이스크림. <laughs>
<laughs>
아빠 가져왔다?
음?
아빠가
열 개 들어서 이만한 거. 열 개 들어서 이게 얼마였지?
응.
이천 원인가?
응.
우리나라 돈으로? 그 정도 한 것 같아. 열 개. 그러니까 딱 서윤이 같은 애들이 한 개씩 먹기 좋은 거지. 솔직히 우리나라 그 이제 월드콘 이런 거 하면 애 혼자 한 개 먹기 좀 빡세잖아. 이거는 아빠한테 줄 거야?
안 돼.
안 돼?
응.
<laughs> 요 보면서 먹- 먹고 있어. 아빠 이거 녹으니까 냉장고 넣어놓을게.
응.
자, 이제 서윤이, 아빠는 다 먹었으니까.
나 먹고.
사이즈 딱 맞다. <laughs> 서윤이 이쁘게 잘 나오네요.
응. 없어져서.
<laughs> 한 입 속 아이스크림이에요.
아, 싫어.
<laughs> 한 입에 먹기 싫어?
응.
음. <laughs> 하루 한 개씩이다. 또 막 아빠 차고 있는데 빼먹고 하지 마. 약속했어. 그 배야 다음에 또 싸주지. 한 번에 아빠 일어났는데 갑자기 없어졌다. 그럼 또 안 사줄 거야. 알았죠? 응.
니가, 니가.
<laughs>
그냥 먹어. 아이고, 애기 먹는다.
응, 맞죠?
음.
맞죠? 좋아.
지금 수인이 이천십칠, 내가 이걸 올해가 몇 년도지? 이천이십 년. 아, 아직 칠월 달이 삼십육 개월이구나.
어떠, 되는데 죽겠죠.
음. <gasps> 다 먹어가네요.
응. 아빠, 안에 묵었는데?
아니? 초콜릿, 어, 초콜릿 있을걸?
초콜릿도.
음. 초콜릿 보여? 아직 안 보이네. 좀 더 먹고 초콜릿 보여줘. 딱 애들 사주기 좋은 사이즈. 아, 까자의 초콜릿이.
응? 초콜릿 있다.
나, 나와서 요 딱 보여줘야지. <laughs> 그렇지. 요래 딱. 아니, 그러면 잘 안 보이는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카메라가 여기잖아. 여기 딱 보이죠.
초콜릿.
초콜릿 보이죠? 그렇지, 초콜릿. <laughs>
<laughs>
초콜릿 맛있나? 음.
다 먹었네 벌써. 옹. <laughs> 자, 이제 끌까요? 다 먹었으니까.
네.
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네. <laughs>
<laughs>